목사님?
응?
목사님의 사랑의 언어가 궁금합니다.
내 사랑의 언어? 그 알려주면은 해주나?
모르지?
선물이라 그러면은 선물 좀 잔뜩 들어오나?
일 위부터 오 위까지 정직하게 <laughs> 말씀해 주세요.
어? <laughs> 일 위부터 오 위까지 너무 많은 것 같은데?
그러면은 일 위부터 삼 위까지만 말씀해 주세요.
아, 일 위부터 삼 위까지 그것도 많은 것 같아. 다, 다, 다. 일 위는, 아, 삼 위부터 얘기해야 되는 건가?
네.
아무튼 이 위는 <laughs> 그, 이- 어, 뭐라 그래?
이 위가 뭔데요?
이 위는 인정해주는 말.
이 위가 인정해주는 말.
아. 아니, 내가 원래 그, 그 맨날 내가 인정을 하잖아, 내가. 내가 잘생긴 거를 내가 얘기하고, 내가 똑똑한 걸 내가 얘기하고. 아, 이거 내가 이거 너무 힘들어요. 그래서 항상 아내가 나한테 뭐라 그래? 그런 거는 옆 사람이 얘기해줘야 된다고. 어, 옆 사람이 없어. 그걸 얘기해주는 옆 사람이. 그래서 이 위는 인정해주는 말이다.
일 위, 일 위.
대망의 일 위는, 어, 사랑의 언어 일 위는 함께하는 시간.
함께하는 시간.
뭐가 없어도 그냥 같이 있어야 된다, 우리는.
음, 같이 있으면은 옆에서 혼나고 꾸지람 받고,
고생할 때 같이 해야 된다. 그래도 같이 있어야 된다.
아, 쉽지 않은 사랑의 언어네요.
어, 그 가장, 가장 희생적이고 가장 고귀한 사랑의 언어지.
함께 해주는 시간. 목사님.